안녕하세요. 제이아이엔 진컴퓨터입니다. 삼성 컴퓨터나 삼성 뭐 노트북 내지는 뭐 데스크탑 제품들은 삼성 업데이트를 꼭 요 마이크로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. 근데 이게 간혹가다 지금처럼 이렇게 삼성 업데이트 검색하시고 이게 클릭하고 설치를 진행하는데 어 이게 더러 이게 다운이 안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. 이건 뭐 로그인을 안 하셔도 되는 거고, 이렇게 제품 확인 중 하고 이게 진짜 세워라 내어라 이렇게 되는 제품들은 이게 마이크로 스토어 버전이 낮아서 정상적으로 안 되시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꼭 우선은 마이크로 스토어 먼저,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먼저 업데이트를 하시고 진행하시게 되면 이거보다 훨씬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우선은 이 상태에서 한참 걸리잖아요. 근데 일반적인 건 다운이 진즉 되고도 남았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시는 것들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 점 세 개 눌러서 다운로드 및 업데이트로 가시면 여기에 보시면 마이크로 스토어라고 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있으니까 이 제품을 먼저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우선은 삼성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 어, 다운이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먼저 업데이트를 최신 버전으로 진행을 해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삼성 업데이트를 다시 받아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선 제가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잘 되는 걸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업데이트가 다 되신 거고, 여기서 다시 삼성 업데이트 앱을 검색을 하시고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. 지금 보시면 다운로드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. 이제 설치가 다 됐고, 그러니까 나중에 삼성 업데이트를 깔아야 되는데 어, 마이크로스토어에서 검색해서 다운을 받았어요. 어, 실행했는데 실행이 안 되네? 그러시면 이 마이크로소프트 이 스토어, 예, 이 스토어 버전이 낮아서 정상적으로 안 되는 거니 꼭 이 마이크로 스토어 업데이트 하시고 다시 삼성 업데이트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하시면 기존 제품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좀 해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좀 모한 얘기지만, 아우, 저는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. 그냥 예전처럼 그냥 홈페이지에서 다운 받을 수 있게 해놓으면 훨씬 빠르고 좋을 텐데, 아무튼 뭐 똑똑한 사람들이 했으니 뭔가 뭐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놨겠죠. 근데 이렇게 현장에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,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입니다. 아무튼 요거는 요렇게 좀 작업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